크리스마스 이브이로그! 일단은 인사를 해야 돼. 오늘 컨셉은 바로 크리스마스 이브이로그.
이브 이, 오, 좋다.
좋지, 좋지.
이 브이로그.
크리스마스 이 브이로그예요. 아마도 이게 제가 창현고에 올라갈 마지막 브이로그가 될 것 같아요.
어, 슬프다.
왜냐면은 이제 저희 고삼이에요. 그 이 학년 마지막 기말고사가 끝났기 때문에
다들 파티 분위기예요.
수업을 안 해요. 야, 근데 전에 나왔던 애들이랑 브이로그 막 얼굴이 너무 달라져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아니야? 자, 이 색깔 어떠세요?
싫어요. 괜찮아요.
나! 나! 내가 해주기로 했잖아. 내가 해주기로 했잖아.
야, 내가 가장 큰 변신을
야, 내가 했잖아. 라디오. 아, 그치? 솔직히.
뭐가? 야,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끝이라 그러면은.
너무 신났다.
백사.
근데 너 안 앉아도 있대?
어, 앉아도 돼. 윤정이가 해준대요.
어,
루돌프 사슴코는 개코 매우 반짝이는 코딱지. 만일 내가 변태냐?
어.
얘들아, 혹시 이거 라면 당연히 라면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어? 라면. 라면.
바, 만일 내가 봤다면 이러면 변태냐 이거지.
어, 아니지, 라면이지, 라면.
변태냐 뭐야? 처음 들어봐 진짜. 어이씨.
나 사실
내가 지어낸 줄.
아!
야, 우리 너도 변태예요.
댓글로 빨리.
둘 다 처음 들어.
야, 변태.
아니야, 라면.
변태?
야, 잠깐, 잠깐, 노래, 야, 노래 잠깐 불러봐. 노래 잠깐 불러봐.
네, 뭐야, 뭐지? 코딱지 루돌프 사슴코는 개코 매우 반짝이는 코딱지. 만일 내가 봤다면 아,
라면.
라면이지, 라면이지.
라면, 라면 네 명이야. 우리 라면이야. 라면
변태지? 변태야. 만일 내가 봤다면 변태 이거지.
야, 근데 나 너무 더워, 친구들. 팔이 왜 이렇게 아파?
좀 열까?
어. 진짜 나 너무 더워. 진짜 심각해.
와! 오늘 근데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다?
어, 야, 지금 딱 시원해. 너무 시원해.
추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끝! 나는 끝!
저는 이제 제 저 차례거든요. 이과라고.
네, 알겠어요.
다리에 감각이 없나?
오늘의 급식!
아, 그게 맞네.
해피 크리스마스 귀엽다. 저 뭐야. 감사합니다. 우와, 뭐야? 귀여워.
홍국살.
홍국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여워. 감사합니다.
어, 뜨거워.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을게요 해야지.
와, 뭐야 이거.
맛있게
때문에 이런 거 봐. 맛있게 드, 드시게요. 짠! 밥 먹고 운동장을 도는 길.
제일 낮춰봐. 그게 제일 낮아?
네.
아. 아. 바로 나다, 바로 나다.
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본 노래를 부르고 꽃잎이 피어나는 앞에 살랑거리는 게.
네, 다음.
어, 아쭈끼!
아!
일 등 하면 피자라고 하긴 하는데. 얘, 얘 빨리 지나줘.
얘 이거 잘못 내면 아니, 라자 가린다고 이렇게.
네, 지영아, 그거 안 돼, 반칙.
얘 또 부수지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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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밀려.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래서 이거 가져온 거였어?
눌렀어, 저거? 어, 눌렀어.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귀여워.
저 번호 뽑을 쪽지.
사랑 쪽지. 아, 좋은 생각이 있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난 너무 똑똑해.
십이월이 얼마 안 남았잖아.
십이월이? 무슨 소리야?
사 일이에요. 이십사 일.
나 박지호가 운동천재 안재현 보여주는 거 너무 웃겨갖고.
아, 맞, 그거 진짜 재밌어.
배가 뒤집어지는 줄 알았어.
그냥 안 뒤집어.
내가 그 말 안 하나 기다렸다.
본격적인 파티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입으로 불 수 있어. 근데 불어도 되나? 됐어? 더 크게?
어, 어, 어.
어,
어, 야야야.
야, 무서워. 야, 그 안에 인형 넣으면 안 돼?
뭐?
어? 어떻게 넣어? 인형을 왜 넣어? 인형을 넣고도 풍선을 부는 거지.
인형 구멍이 안 되는데 어떻게 넣어?
아, 그 다음에 떨어뜨리고 다시 정전기를 만들어주고 떨어뜨 없는 부분 떨어뜨리고 정전기 만들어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답니다.
왜 이런 이런 거 하나 있어야 돼. 어.
꿀팁이네.
땀이 끌려.
이거 좀 너무 긴데?
괜찮아. 양면 테이프도.
나야.
야, 해피데이 먼저 불어줘.
저기 보여드릴게요. 짜잔! 메리 크리스마스를 살려고 했는데 너무 저희가 여유를 부렸어요.
맞아요. 저희 다 전날 사가지고.
야야야야, 일들 해요, 일들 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이 정도면 다 됐겠지? 그래.
어, 어, 나 진짜 더러워, 우리 교실.
야, 물이 왜 안 빠지냐? 자.
거울을 뿌.
오, 예쁘다. 이거 정리 좀 해야겠다.
어? 고등어.
여러분, 이거 건드시면 안 되고요.
고등어.
뭐 하는 거야? 여기 올려놔.
칠교시에 할 거예요. 건들지 마세요.
어, 스트레스 받아.
아, 스트레스. 아레스. 아레스. 아레스, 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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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스. 아레스. 아레스. 아, 윤수와 얌전한 척 오죠. 아, 오죠.
원래 이런 애 아닌데 오죠.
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디바, 디바, 디디, 디바.
디바, 디바, 디디, 디바.
자, 여러분 집중해주세요. 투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나연부터. 저는 라지영이요. 어, 마피아 라지영이 죽었습니다. 경찰! 경찰이, 경찰이 자기인지 봐주세요. 셋. 손가락을 내밀고.
안내 말씀 드립니다. 잠시 후 학교 폭력 예방 관련 영상 시청이 있을 예정이오니 각 학급에서 티비를 틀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학교폭력 예방 관련 영상 시청이 있을 예정이오니 각 학급에서는 티비를 켜주시기 바랍니다.
안내 말씀 드립니다. 잠시 후 학교 폭력 예방 관련 영상 시청이 있을 예정이오니 각 학급에서는 티비를 틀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학교폭력 예방 관련 영상 시청이 있을 예정이오니 각 학급에서는 티비를 틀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우리의 선물 교환식 끝!
이게 더티 초코 salty 얼그레이. 네.
어.
네, 제가 드리. 저 손 깨끗해요. 비누로 아주 잘 닦았어요.
자.
어, 세균 들어가요.
어, 이렇게 많이요?
이렇게 어, 요 정도. 여러분 먼지가 날리거든요.
이렇게.
네.
네, 박치야?
진짜. 여기다가 미안. 버블을 날아가.
어, 지금 잘 놀다가 마지막에 선물 교환식 때 지금 그, 그 뭐야 스크램블 스크램블이 아니라 뭐지?
스테이플러.
스크램블 에그 아니에요? 스테이플러에 찍혀가지고 이렇게 피가 났어요.
아프겠다.
윤수아 직캠 감상하실게요.
당신 뭐 하는 사람이야?
<laughs> 윤수아 직캠 찍는 사람인데요.
아니 여기 촬영 허가 받, 받았어?
여기 제 자리거든요. 제가 항상 여기서 촬영을 해왔거든요.
맡았냐고.
너 뭔데 여기서 뭔 일 하는데?
내가 당신보다 높은 사람이야.
뭔데? 나 여기 사장이야.
내가 여기 촬영 허가를 내줘.
오늘 저희가 크리스마스 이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요.
촬영할 수 있다고.
내일이 크리스마스죠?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끝낼게요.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